대만 number one. 자, 대만 94렙하고 한번 싸워볼게요. 네, 얼마나 센지. 대만하고 싸우는데. 아, 도와주마. 우라카이다 이 마. 다리 묶어버려! 모가지 커! 94렙 대만 1등 컷, 이 새끼야. 모가지 커 잘라버려. <laughs> 1대1 come on let's go. 그렇지, 1대1 해야지. 저 남자답게. 어? Korea number one하고 1대1 하는 거야. 대만 일단 number one? 오케이, 얼마나 세나 보자.
Get the fuck out.
What? 와, 대만 what? 어? Korea number one? 대만 우. 타이야 number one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 꺼져 이 족밥 fuck you 이 새끼야. Korea number one 개새끼야. You die. 꺼져 이 야.